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바다 풍경이 끝없이 펼쳐지는 그림 같은 마을에 위치한 바닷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은 매물입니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아름다운 보물섬 경상남도 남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푸른 들판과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평소에 우리가 꿈꾸던 그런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바다 조망이 정말 끝내주는 주택입니다. 그냥 바다 조망이 아니라 파노라마 바다 조망입니다. 특히나 마을 전체가 정말 예뻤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30평으로 조금 큰 편이고 땅은 191평으로 그냥 딱 좋았습니다. 작은 마당도 있고 텃밭도 있었습니다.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한 바닷가 별장이나 귀촌용 바닷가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마을 뒤편에는 야트막한 산이 있고 앞에는 시원한 바다가 펼쳐지는 정말 그림 같은 마을 풍경이었습니다. 현장에 직접 가보신다면 한눈에 반하실 겁니다. 우리 주택은 마을에서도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마을 회관과는 조금 떨어져 있어서 정말 조용하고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제가 만약에 세월이 흘러 귀촌을 한다면 정말 이런 곳에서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장점이 많으면 또 단점도 있어야겠죠. 주위에 비선호 시설은 200m 거리에 우사가 하나 있습니다. 우사가 있긴 있는데 이게 조금 신기했습니다. 소를 안에서 키우는 게 아니라 전기 울타리를 쳐서 들판에 그대로 방목하고 있었습니다. 냄새가 전혀 안 났습니다. 오히려 들판을 걷고 있는 소들을 바라보니 강원도에 있는 삼양목장이 떠오르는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정말 신기했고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우리 주택은 행정구역상 면이 아니라 남해읍에 속해 있습니다. 남해읍 중심가까지 2km, 차량으로 5분이면 갈 수 있어서 생활권도 꽤 좋은 편입니다. 진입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으로 오는 길은 편안했습니다. 진입도로의 폭은 4m이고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주택 마당에 3대 정도 주차할 수 있도록 넉넉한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집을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놓고 계셨습니다. 2014년 11월에 지어진 주택으로 약 7년이 조금 지났지만 관리 상태는 무척 좋았습니다. 특별히 수리 필요 없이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컨디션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간단하게 지었지만 단열재도 빵빵하고 이중창으로 두껍게 시공하셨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30평으로 조금 넉넉한 편입니다. 내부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그 외의 건축물은 7평짜리 야외 창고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외부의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마당은 앞마당은 없고 출입구에 뒷마당이 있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차량 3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크기입니다. 마당 옆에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텃밭 공간이 보기 좋게 줄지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은 없지만 주택 앞쪽으로 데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닷가 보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 외의 시설물로는 태양열 시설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를 공짜로 사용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마당과 텃밭, 테라스, 창고, 태양열 시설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외부의 모습이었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은 약간 삼각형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632제곱미터, 191평입니다. 지목은 전체 대지입니다. 방향이 조금 애매했습니다. 출입구 기준으로 남쪽인데 바닷가 방향은 북쪽입니다. 주위가 평평한 평지이기에 일조권은 괜찮은 편이었지만 방향에 조금 민감하시다면 이번 매물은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저 멀리 아름다운 바다가 은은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마을 분위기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원주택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바로 머릿속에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풍경을 간직하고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진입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출입구가 넓어서 편하게 차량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마당은 콘크리트 마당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지만 반려견은 키울 수 있는 그런 마당입니다. 주택 기준으로 우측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옆에는 각종 작물들을 키우고 있는 텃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텃밭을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셨습니다. 담쟁이 식물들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꽤 괜찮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데크, 테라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 테이블도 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서 바다도 보고 고기도 구워 먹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풍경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이제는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대편에는 외부 창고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 있더라도 아름다운 바다가 보여서 정말 좋았습니다. 테라스 옆에 장독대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과 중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사용 면적이 30평으로 정말 넓었습니다. 거실의 모습 어떠신가요? 층고도 상당히 높아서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거실이 넓은 아파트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방 크기도 꽤 괜찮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주방이 넓진 않지만 4인용 식탁도 있고 큰 냉장고도 두 개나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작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실 앞에는 화장대 공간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방은 총 3개, 화장실은 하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거실은 물론 방들이 모두 큼직큼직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거실에서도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보물섬 남해군 남해읍 이편리에 위치한 바닷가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